데일리 베스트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민주당 소속 하원 의원 네 명이 추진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 결의안이 의회에서 압도적인 표차로 부결됐다는 소식입니다. 미 하원은 현지 시간으로 육 일 민주당 엘 그린 의원 등이 발의한 트럼프 대통령 탄핵 결의안을 표결에 붙여 찬성 오십팔 표, 반대 삼백육십사 표로 부결 처리했습니다. 이들 의원은 제안 설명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편협함과 인종차별주의의 대통령직에 뿌리를 두고 고도의 비행을 저질렀다며 대통령에 부적합하며 탄핵과 해임을 타당하게 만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표결에 앞서 민주당 스테니 호이어와 낸시 펠로시 원내대표가 공동 성명을 내고 지금은 탄핵을 고려할 때가 아니다고 밝히는 등 같은 당에서도 호응이 크지 않았던 탓에 트럼프 탄핵 사태는 일시에 일단락됐습니다. 민주당 입장에선 현실적으로도 공화당이 과반 의석을 차지하고 있어 통과가 쉽지 않았으며 현재 진행되고 있는 러시아 게이트 특검 수사에서 명백한 탄핵 사유가 드러나지 않은 상황에서 섣불리 탄핵을 추진할 경우 역풍을 일으킬 수 있다는 우려가 컸기 때문이라고 보여집니다. 지난 겨울 국민의 손으로 뽑은 대통령을 무슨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이 신중함이라고는 눈꼽만치도 찾아볼 수 없었던 대한민국과 매우 대비되는 모습입니다. 탄핵 이후의 모습도 탄핵 전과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언론에 보도된 의혹만으로 전 정권에 보기 싫은 몇 명을 포토라인에 세워 개망신을 주고 죄를 단정하고 입으로는 인권이니 민주주의니 하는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합니다. 마치 이 기회에 꼴 보기 싫었던 것들을 다 날려버리면 자기들 세상이 올 거라고 착각하는 듯 말입니다. 절차적 민주주의와 진정한 법치주의가 대한민국에 뿌리 내리려면 아직 멀었다는 생각이 드는 오늘입니다.